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돼서 기쁘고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계획 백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마가복음 한 번에 설교하기. 예, 내일은 어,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모레부터 한 주간은 홍콩 생명길 선교회 강의가 있어서 오늘 미리 이제 유튜브 영상을 올립니다. 마가복음 한 번에 설교하기. 마가복음의 시작과 끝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예? 그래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시작과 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복음의 시작이 된 것이 어떻게 완성이 돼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가? 마가복음은 그리스도를 섬기러 오신 종으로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메시아 예언으로 유명한 이사야 오십삼 장에 말이죠. 나의 의로운 종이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라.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예, 사도 바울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섬기시는 중 최대 섬기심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서의 두 주제도 마태와 동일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누구의 대속물입니까? 제 자신의 예, 대속물이 되주신 겁니다. 대신 죽어주신 거죠. 섬기러 오신 종에게는요, 탄생한 생일도 없습니다. 족보도 없어요. 예? 천사의 찬양도 없고 축하에 오르는 동방 박사도 없습니다. 경배드리는 목자도 없고요. 예? 일 장부터 곧바로 말이죠. 각종 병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쫓아내시는 섬기시는 것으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아주 최소화하고 있어요. 예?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죄인들하고 이렇게 접촉을 하시는 그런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마태와 누가는요, 귀신 들린 자를 그냥 꾸짖으셨다 그랬는데 주님은 이 마가복음에서는요, 손을 잡고 일으키셨다. 예? 마태와 누가는 어린아이들에게 그냥 안수하셨다 그런 거를 마가복음에서는 어린아이들을 말이야 안고 그리고 안수하셨다. 이렇게 접촉하는 장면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이웃집 아저씨, 종과 같으신, 예? 그래 나병 환자에게도 손을 대셨어요. 예? 그리고 귀먹은 사람에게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다 넣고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말이죠. 예? 그래서 병자들이 예수님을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다. 예? 이렇게 아주 정말 이웃집 아저씨같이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점은 마가복음에는 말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 다섯 번 등장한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주님의 의도를 깨닫게 됩니다. 예? 나병을 고쳐주신 후에도요, 엄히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우리 같으면 막 그냥 자랑하고 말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말이요, 달리다고, 예? 그렇게 살려주신 후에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많이 경계하셨다. 예? 귀먹고 말도 없는 자에게 이바다 해서 이제 고쳐주셨어요. 그리고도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예? 그런데 더 놀라운 말 것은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 주는 그리스도신이다. 이 고백도 말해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고 경고하셨다는 점입니다. 병을 고쳐주시고 말하지 말라 하신 거는 그래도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메시아다, 이것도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경고하셨다는 거예요. 예?
왜 이러셨을까요? 에? 그리스도인 것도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신 주님의 마음이 무엇이길까요? 주님의 그 의도를 깨닫게 하는 장면 그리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변화산상인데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세 제자만을 데리고 올라가셨죠. 이것도요, 우리 그 같으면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제사장, 서기관, 장로들 다 모이라고 그래라. 그리고 그 앞에서 변화하시면 말이죠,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열두 제자도 다 데리고 올라가신 게 아니라 세 제자만 데리고 올라가셨다 이거예요. 뭘 의미합니까? 주님이 변화하신 그것으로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점을, 예? 그들 앞에서 이렇게 변형이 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런데 경고하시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너희 본 것을 말하지 말라 그러신 거예요. 여기 주목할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죽으심과 살아나실 거를 말씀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때야 가서 말해라. 에? 그러면 뭘 깨닫게 됩니까? 복음서의 두 주제를 함께 전해주라는 겁니다. 병을 고쳐주셨다, 죽은 자를 살리셨다, 주님이 변화하셨다. 그것만 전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분이 나를 위해, 너를 위해 대신 죽어주셨다. 이걸 함께 전해주라는 겁니다. 예? 많은 사람의 내 목숨을 위하여 대속제물이 돼주셨다. 대신 죽어주셨다. 이걸 함께 전해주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복음서에 많은 말씀이 있다 해도 이 두 주제만, 주제만 진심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반면 다른 거는 다 믿는다 하더라도 예수가 누구신가? 그분이 나를 위해 뭘 해주셨는가? 그걸 모른다면 아직 복음을 모르는 것입니다. 아, 우리 주님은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예, 침묵하고 대답도 아니하셨어요. 신문당하실 때 말이에요. 그런데 대제사장이 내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때도 침묵하셨습니까? 내가 그니라.
그리고 그뿐 아니라 인자가 권능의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나님 우편에 앉을 것, 지금 우리 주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제 이 하나, 한 가지 약속만이 남은 거죠. 이것까지를 말씀하셨어요. 빌라도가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랬을 때도 침묵하셨습니까? 네 말이 옳도다. 예? 이제 주님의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할 때 휘장이 쫙 찢어졌어요. 휘장이 왜 막혀 있었습니까? 죄 때문에요. 근데 휘장이 열려졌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죄가 다 해결이 되고 구원의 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구원의 문이 열려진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내가 문이다 그러신 거예요. 예. 그리고 예. 여기 보면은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의 힘이 크더라. 무덤을 열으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초절대가 되셨어요. 이렇게 하심으로 우리들에게 부활의 문을 또 열어주신 거예요. 신약의 성도들만이 아닙니다. 신구약의 모든 사람들의 구원의 문과 부활의 문을 열어주셨다는 이 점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어주신 복음을 요약을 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대속 제물이 돼주셨어요. 그래서요, 죄 때문에 막혔던 휘장을 열어주셨어요. 죄가 다 해결이 됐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구원의 문이 열려졌다는 거죠. 그런 후에 말하지 말라, 말하지 말라 경고하신 주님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비로소 말해라 말씀한 거예요. 뭘 말하는 겁니까? 두 주제입니다. 예수가 누구시냐? 우리를 뭘 해, 무엇을 행해 주셨느냐? 예? 복음 전파는 주님의 지상명령이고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제 예, 홍콩 다녀와서 또 뵙겠습니다.